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불가능을 뛰어넘어 최후의 승자가 된 사람들, 이기는 습관. 오늘은 12번째 습관입니다. 이유를 찾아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121페이지고요. 당신은 건강을 어떻게 정의하겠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병이 없는 상태라고 답하겠는가? 하지만 건강은 그 차원에 머물지 않는다. 건강은 활력, 에너지, 양질의 삶, 삶의 기쁨을 뜻한다. 그렇다면 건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다이어트, 금연과 절주, 달리기와 걷기, 실내 자전거 타기? 아니다. 건강해지는 방법은 수없이 많다. 이미 우리는 이 방법들을 시도했다가 포기해온 경험이 풍부하다. 따라서 역설적으로 말하면 방법은 건강을 만들어내는데 별로 효과적이지 않다. 건강을 만들려면 건강해야 될 이유를 찾아야 한다. 건강해야 될 이유를 찾아야 한다. 122페이지. 누리고 싶은 삶, 행복, 만족이 있으면 사람은 저절로 달리고 체중을 조절하고 금연을 하고 좋은 음식을 섭취한다. 그렇다면 부자가 되고 나서야, 걱정거리들이 모두 없어지고 나서야 우리는 건강해지고 싶어 한다는 건가? 아니다. 삶의 매 순간순간을 즐기고 삶의 그 모든 순간들이 행복하면 우리는 기꺼이 건강해지려고 노력할 것이다. 123페이지. 애써 외면하고 피하지만 않는다면 당신이 누려야 할 삶은 어디에나 존재한다. 건강해지고 싶다면 지금까지의 삶을 과감하게 무엇하라? 리셋하라. 지금까지의 삶을 과감하게 리셋하라. 그 과정에서 분명 당신이 더 건강해져야 할 이유를 찾게 될 것이다. 그래서 리셋, 다시 시작, 다시 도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124페이지에 보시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와 이유를 찾는데 에너지를 집중하면 된다. 위너들은 다음과 같이 조언한다. 첫째, 5가지가 나오거든요. 첫째, 독서를 하라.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면 지혜로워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삶에 지금 이 순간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 첫 번째, 독서를 하라.
두 번째입니다. 산책 코스를 개발하라. 의무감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중요한 단어가 나왔네요. 자발적으로 산책하는 습관을 들이면 생각을 정리하고 싶을 때마다 산책을 하게 된다. 그러다 보면 삶에서 놓친 것들을 발견하게 되고 이를 통해 더 의미 있는 삶을 모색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그래서 두 번째는 산책 코스를 자발적으로 만드는 것들. 자, 세 번째입니다. 가면을 벗어라. 좋은 사람의 얼굴을 벗어 던져라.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애쓰지 마라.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사람에게만 좋은 사람이면 충분하다. 가면을 벗어던지면 삶에 솔직해진다. 그 솔직함이 결국 지금껏 놓친 삶의 의미들을 재발견하게 만들 것이다. 그래서 가면을 벗는 것, 애쓰지 말라는 것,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 소중한 사람들에게만 좋은 사람이면 그걸로 족하다는 것, 그 솔직함이 결국 지금껏 놓쳤던 삶의 의미들을 재발견하게 해준다는 것, 참 너무 좋은 글귀입니다. 정말 맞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몰입하라입니다. 몰입하라. 좋아하는 일을 하면 몰입이 쉽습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일만 하면서 살기는 어렵죠. 따라서 힘들겠지만 좋아하지 않는 일에도 기꺼이 내가 몰입하겠다는 무엇을 태도를 가져야 한다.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 태도 그리고 이 시도를 하다 보면 아하, 와우 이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몰입을 할 때에. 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 또한 습관일 뿐이다. 처음에는 의도적인 노력이 약간 필요하겠지만 꾸준히 함께 대화하고 웃고 마시고 먹다 보면 머지않아 좋은 습관으로 당신의 삶에 탄탄하게 자리를 잡게 된다. 네, 다섯 번째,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라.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오늘 126페이지에 보시면 성공하려면 첫 번째, 파격적인 일을 해야 하고요. 두 번째, 미친 듯이 전력 질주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낯선 곳으로 과감하게 떠날 줄 알아야 됩니다. 익숙함으로부터 벗어나서 낯선 곳으로 과감하게 떠날 줄 알아야 한다. 이런 일을 하는데 필요한 것은 술과 담배가 아니다. 이런 일을 해야 하는 이유다. 그래서 이유를 찾아라입니다. 자, 이 이유를 찾는데 억지로 찾는 게 아니라 스스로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억지로와 이 스스로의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억지로가 조금 더 빠른 것처럼 보이지만요. 결과적으로는 스스로 자기주도적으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자발적으로 해낼 때에 그것들이 속도가 나게 되고요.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유를 찾아라. 실천 연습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위너들의, 이기는 사람들의 5가지 조언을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디테일한 계획을 수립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그 과정을 뭘로 남기라고요? 기록으로 남기라고요. 보도 셰퍼는 늘 강조합니다. 남겨라. 기록으로 남겨라. 글로 남기든 음성으로 저와 같이 이렇게 유튜브로 남기든 남기라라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즐겁게 하는 것들과 그 이유들을 찾아내면요. 사람은 누구나 시키지 않아도 그것을 지속하고요. 확장할 수 있는 온갖 창의적이고 건강한 방법들을 스스로 찾아내게 됩니다. 이 사실을 끊임없이 나 자신에게 상기시켜라. 그래서 오늘 5가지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 독서를 하라. 두 번째, 산책 코스를 개발하라. 세 번째, 가면을 벗어라. 네 번째, 몰입하라. 다섯 번째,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라. 자, 이 중에서 어떤 것을 도전하시겠습니까? 오늘 다 하시면 참 좋겠지만 저는 한 가지만이라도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독서를 하라와 두 번째, 산책 코스를 만드는 것, 나만의 산책 코스를 만드는 것. 저는 지금 저만의 산책 코스가 몇 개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이 둘 중에 하나를 반드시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훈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불가능을 뛰어넘어 최후의 승자가 된 사람들, 이기는 습관. 오늘 12번째 습관이었습니다. 이유를 찾아라 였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13번째 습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